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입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새생명 새생활 십일과 예배하는 생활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같이 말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에게 뭐가 갱신돼야 되냐면 예배 갱신되어야 됩니다. 예배 실패하면 모든 거 실패한다. 이거는 꼭 경험해 보지 않아도 어, 이렇게 미리 추측해 볼 수 있는 사실입니다. 근데 예배 성공하면 인생 성공하고 예배 실패하면 모든 것 실패하고 인생 실패한다는 거, 그렇게 어릴 때부터 교회에서 이렇게 처음 갔을 때부터 이렇게 잘 들어왔는데도 어, 제일 기독교인들이 안 되는 게 뭐냐면 예배입니다. 그 예배 하나로 다 풀려지고 해야 될 건데, 또 기독교는 특별한 그 프로그램이 없고 행사가 없습니다. 교회에서 지금 하는 그런 행사들이 있잖아요. 그거 다 성경적인 거 아니에요. 야유회 간다, 어디 뭐 놀러 간다, 뭐 프로그램 한다, 레크리에이션 한다. 그거 성경에 있는 거 아닙니다. 성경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초대교회 사람들은 일단 모이면은 그 이 사람들 이단 모임이라고 핍박해 왔어요. 일단 모이기만 해도 이 사람들 법 거역한다고 이 사람들 정죄하고 실제로 잡아가고 가뒀습니다. 뭐가 있었겠어요? 그냥 후딱 예배드리고 빨리 흩어지고 이랬지. 뭐가 있었겠어요? 편안한 상황이 아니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너무 뭐라 그럴까, 기독교의 본질을 놓치고 다른 걸로 예배로 만족이 안 되니까 다른 걸로 이렇게 막 이렇게 때우려고 그러는데, 어, 조금 이렇게 성경적인 흐름은 아니다 생각을 해야 되고, 그리고 기독교인이라면 예배 하나로 모든 것 다 끝낼 수 있어야 된다. 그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다. 이렇게 붙잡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예배를 갱신해야 되겠는데, 예배 실패하면 모든 거 실패한다 그러는데 왜 예배를 드려야 됩니까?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 보니까 인간 자체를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존재로 만들어 놨습니다. 만들기를. 성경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진 존재는 인간밖에 없어요. 개, 돼지, 짐승들, 그리고 식물들 미안하지만 예배하는 존재로 만들어 놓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배하는 뭔가 그런 영적인 존재로 만들어 놓지 않았다고요. 그러니까 인간만 고유하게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영적인 행위가 뭐냐면 예배인 겁니다. 그런데 이 영적인 행위가 만족이 안 되고 되어지지 않으면 인간은 참으로 행복을 누릴 수 없습니다.
사람이 그래서 뭘 찾았냐면 모조품을 만든 거예요. 그게 종교지요. 우상이지요. 그게 미신 섬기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과 예배할 때 참 행복을 가지고 살았던 그때가 추억이 돼서 그 인자가 영은 죽었지만 그렇게 영적인 디엔에이가 불신자에게도 있기 때문에 혹시나 그걸 행복을 찾아보려고 찾는 게 바로 종교행위고 우상숭배하는 거고 미신 삼고 그 다음에 귀신 섬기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생기로 생명이 되어지는 이거 참으로 누릴 수 있게 됩니다. 원래 만들어지기를 예배했기 때문에 원래 창조 원리로 돌아가는 게 예배입니다. 인간만 할 수 있는 그 행위입니다. 그런데 이거를 구체적으로 구약에 그러면 어떻게 예배를 드렸냐. 이 하나님을 떠나고 나면서부터 실제로 예배가 파괴됐잖아요. 예배를 놓치게 됐잖아요. 창세기 사 장에 보니까 그 첫 번째 예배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가인은 자기가 이렇게 피 제사 드렸잖아요. 양 죽여가지고. 그런데 가인은 자기 곡식의 소산물로 하나님께 드렸죠. 근데 하나님이 히브리서에 보니까 아벨과 그 제물은 받았는데 그 미안하지만 가인은 받지 않으셨어요. 그러니까 히브리서에 보니까 그 제물이 증거한다 그랬어요. 예물이 증거한다 그랬어요. 가지고 간 예물이 증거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분명히 피제사 드리라고 말을 해놨는데 가르쳐놨는데 그 포인트를 어디서 찾을 수 있습니까? 창세기 삼 장 이십일 절에 보니까 가죽옷을 지어 입히셨다 그랬잖아요. 거기에서 피제사가 전달이 된 거예요. 가죽 옷을 지어 입혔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laughs> 그냥 우리 지금 이렇게 무스탕 이런 거 생각하더라고요. 가죽 잠바 생각하더라고. 아니에요. 그 당시에 가죽 옷을 지으려면 동물 하나를 죽여가지고 그 동물 가죽 그 기술이 뭐 발달했겠습니까? 그렇게 이쁜 옷을 하나님이 뭐 건조시켜서 입혔겠습니까? 가죽 동물이 있는데 그 가죽을 싹 벗겨내가지고 피가 철철철 흐르는 대로 입혔다고 봐야 돼요. 그런 가정이 맞을 거예요. 그러면 그 피가 아직 마르지 않고 피 냄새가 나고 피가 철철 흐르는 그 가죽을 자기 몸에 끼, 입고 무슨 생각을 했겠어요? 아, 여자의 후손이 이렇게 오셔야 되는 거구나. 그렇게 예배드려야 되는 거구나. 자연스럽게 전달이 됐겠죠. 근데 그거를 가인과 아벨한테 아담과 하와가 전달하지 않았겠냐고요. 전달하지 않았으면 둘 다 그냥 대충 제사를 드렸겠죠. 아무거나 가져와서 편한 대로. 근데 굳이 피 흘리면서 제사를 드렸겠냐고요. 아벨이. 전달이 된 거잖아요.
그래서 어, 예배가 이렇게 상실됐는데 그렇게 참으로 드렸던 하나님과 함께 할 때 한 만족했던 그 예배가 상실이 됐는데 다시 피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리는 방법을 하나님 허락하신 거예요. 그래서 구약에는 피 제사 없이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레위기서 보면 지금 우리 개역 개정을 읽으니까 누가 그 제물을 잡고 누가 이렇게 기도하고 누가 그 뭐 제물 뒤처리를 하는지 다 안 나타나 있거든요. 근데 새 번역으로 읽으면 거기에 주어가 나타나 있고 예배 드리는 주체가 나타나 있어요. 양 잡는 주체가 나타나 있다고요. 구약에 이렇게 레위기서 새 번역을 통해서 보면 사람이 자기가 범죄를 했으면 그 제물을 끌고 와요. 그래가지고 자기가 그 머리에다가 손 얹어서 기도해요. 제 죄가 가게 해달라고. 그 제사장이 기도하는 곳도 있지만, 근데 그 레위기의 새 번역 읽어보니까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기도를 하고 그런 다음에 제사장 앞에서 칼을 들어가지고 그 제물을 자기가 찔러 죽여야 돼요. 여러분 혹시 양 잡아봤습니까? 돼지 잡아봤습니까? 혹시 소 잡는 장면 봤습니까? 볼 일이 없잖아요. 우리는 정확히 차려져 있는 그런 고기만 먹으니까. 근데 저는 어릴 때 잔치하면 시골은 다 잡습니다. 돼지 멱다는 소리라 그러잖아요. 근데 그 <laughs> 소리가 진짜 어마어마해요. 그 하, 저희 할머니 그 당시 때 회갑잔치를 했었는데 집에서 하니까 돼지를 이렇게 잡단 말이에요. 돼지를 잡는데 그 마을 어르신들이 전문적인 도축업자가 아니잖아. 전문적인 도축업자면 그냥 정 가지고 이렇게 한 발 콱 때려가지고 죽이는데 비껴 맞았네 이렇게. 돼지가 이렇게 죽는 걸 알지. 그러니까 때리려고 그러니까 이렇게 오면은 바로 이렇게 아, 나 죽여주십시오. 빨리 죽여주십시오. 그렇게 맞습니까? 아니죠. 목을 잡고 있으니까 막 틀죠. 근데 그 트는 걸 이렇게 한마로 때렸는데 잘못 맞은 거야. 그래가지고 잘못 맞고 돼지가 아프다고 꽥꽥 울고 나중에 칼 가지고 목 찔러 놓고 내가 그걸 어릴 때 다 봤네. 그래가지고 여기서 피 팍 튀어나오고 그리고 그걸 다 죽여놓으니까 또 이제 꽥꽥 죽고 가더라고. 그래가지고 맛있게 그 피 발라서 먹고 막 와, 야 진짜. 그런데 아무리 양이라도 생명 있는 거기 때문에 억지로 죽이면, 그래서 양은 그렇게 조용히 죽는다 그러더라고요. 여튼요, 그 찔러가지고 피가 터져 나오는 모습 보면 와, 이거 심각하다 그거 알게 돼 있습니다. 그걸 통해서 뭘 알게 하냐면 죄의 심각성을 알게 하는 겁니다. 아, 내 죄는 절대 불가능이구나. 그래서 그걸 통해서 동시에 아, 내가 죽어야 되는데 양이 대신 죽는 거구나.
그렇지. 메시아 그리스도 오셔서 내 죄 문제 해결해 주시지. 그래서 내가 속죄함 받고 응답받는 거지. 나는 여기서 해방받는 거지. 구약의 예배는 이 세 가지 요소가 들어 있습니다. 절대 불가능을 깨닫게 하고 그 다음에 그걸로 끝나지 않아요. 아, 내 죄를 그리스도께서 담당하실 거야. 그리고 거기에서 해방받는 절대 응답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배에는 이 삼 요소가 들어있는 거예요. 이거를 통해서 그리스도를 붙잡도록 피제사를 드리게 하면서 예배를 구약에 행하게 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는 어떻게 예배 드려야 됩니까? 왜 성도가 방황하고 힘이 없습니까? 첫 번째부터 몰랐잖아요. 죄의 심각성, 절대 불가능, 자기 문제가 뭔지 모르고 있어요. 구약에는 그렇게 예배 드리니까 아, 이 죄가 심각하구나 어느 정도 이렇게 그 시청각 교육이 돼요. 근데 우리는 그게 아니잖아. 죄 뭐 이렇게 뭔가 막 하나님한테 불신앙했다 그러면 하나님이 갑자기 번개를 확 내리 꽂아가지고 내 앞에 내리 꽂으면 불신앙할 때마다 하나님이 그렇게 역사하시면 와, 죄가 심각하구나, 그리스도 붙잡아야 되겠다 생각을 하겠잖아요. 그렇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아요. 지금은 그렇게 역사하는 시대가 아니라고요. 그래서 왜 성도가 구원받아 놓고도 교회 다니면서도 방황하고 그러고 또 힘이 없냐면 자기 문제가 뭔지 일단 모르는 그런 뭔가 이렇게 부정확한 상태로 계속 살아가기 때문에 자기 문제가 부정확하니 규정짓지를 못했으니 당연히 답도 희미해지고 답이 희미해지니 응답은 안 올 거 아니에요. 그렇게 됩니다. 예배 때. 자기 문제를 뭘로 규정을 하냐면 내가 조금 뭔가 종교적으로 잘못했고 율법에 대해서 조금 도덕적으로 잘못했고 그리고 행위적으로도 조금 무슨 미스가 있었어. 그걸로만 규정하고 있습니다. 영적인 상태가 사람들이 안 좋다고 이렇게 많이 말을 하는 사람들의 간증을 들어보면 그냥 요즘 기도가 잘 안 된대. 좀 그렇게 그냥 하나님을 믿는 뭔가 이렇게 마음 뭔가 강도가 떨어졌대. 그 정도로만 자기 문제를 규정하고 있어요. 그럼 내가 열심히 믿으면 하나님이 막 기뻐가지고 축복을 많이 해주나? 그것도 아닌데. 어쨌든 다 자기 기준이요. 자기 기준에서 내가 하나님이 하시는 걸 하라고 하는 걸 잘 못했기 때문에, 조금 전도를 못했기 때문에, 조금 사람에 대해서 기도를 게을리했기 때문에, 조금 요즘에 경제가 안 좋아가지고 헌금을 못했기 때문에 그게 문제인 줄로 알고 있어요. 자기 문제에 대해서 제대로 모르고 있다는 말이잖아요. 그러니 힘이 없을 수밖에 없고 응답이 없을 수밖에 없고 방황할 수밖에 없죠. 문제는 바뀌고 자기 상황은 바뀌고 상태는 바뀌는데 구약의 예배처럼 자기 문제에 대해서 절대 불가능하고 딱 붙잡으면 그리스도를 딱 붙잡을 거 아니에요. 그걸 지금 못하고 있는 거예요. 예배 때 그걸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당해가 예배가 실패가 되죠. 자기 문제에 대해서 종교 율법 행위에 뭔가 잘못되고 부족한 거 그걸로만 규정을 했으니 자기가 그것만 하면 문제가 해결될 것 같아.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오직으로 안 붙잡혀지지. 예배 와도 단순히 그리스도가 들리지 않고 그냥 목사님의 좋은 설교, 성경 좋은 해석 그것만 들려지지요.
그러니요, 성도가 응답을 못 받아요. 제가 예전에 그랬어요. 그 <laughs> 유목사님 설교 외에는 다른 사람 설교 아니라고 제가 평가를 했어요. 아이고, 저 정도 해가지고 무슨 목회를 하겠냐고, 전도를 하겠냐고. 그러기도 그럴게 내가 요즘에 메시지 편집을 하다 보니까 아, 내가 고등학교 때 칠십 인 역할을 다 했더만요. <laughs> 그렇더라고 보니까. 내가 학교에서 고등학교 삼 학년 때 내가 그때 간증했었잖아요. 아침에 친구들이랑 모여서 아침에 기도하고, 점심 때 같이 식사하면서 친구들이랑 포럼하고, 저녁에 모여서 뭘 했냐면 같이 모여서 기도하고 또 찬양전도 나가고, 그 쉽게 말하면 영접 운동 막 그걸 계속 했었어요. 그거를 한 일 년을 했다니까요. 근데 이번 주간에 내가 칠십 인 메시지 이렇게 정리를 하는데 칠십 인이 그런 역할을 하는 사람이더만요. <laughs> 하루에 세 번 이렇게 모여서 집에서 일어날 수 있는 사람. 그래 놓으니까 별로 목사님들 설교 막 이렇게 와서 한다는 것들이 막 아, 내 옛날에 다 해봤던 건데 막 그리 느껴지더라고요. 뭘 몰랐던 거지. 그치? 그렇게만 평가가 되고 그렇게 설교 잘한다 못한다, 아 말씀이 좋네 안 좋네 그런 걸로만 평가를 하고 있더라고요. 예배 나와서 아 하나님 내 문제는 정말로 절대 불가능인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의 문제입니다. 그 문제입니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 앞에 그리스도를 붙잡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붙잡혀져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문제를 종교 율법 행위로 규정하고 있으니까 어디로 돌아가 버리냐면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 나 중심, 육신 중심, 성공 중심으로 돌아가 버립니다. 그래서 예배한다는 것이 신앙생활 한다는 게 종교 우상 숭배하고 다르지 않아요. 우리 저번 주에 사무엘 하가 아니고 사무엘상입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읽었잖아요. 아말렉과 싸우는데 그 사무엘이 어, 하지 말라고 했던 걸 사울왕이 하지 않습니까? 거기다 더 더불어서 자기 이름의 기념비를 세우고 아말렉을 완전히 싸그리 다 멸망시키라 그랬는데 거기서 좋은 것을 데리고 오잖아요. 사람도 데리고 오고 노예로 쓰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사무엘이 먼저 이렇게 하나님께 계시를 듣고 갔거든요. 내가 이제 사울을 왕에서 버리겠다. 그러니까 사무엘이 펑펑 울고 너무 뭐 안타깝고 그래가지고 사울한테 가가지고 이렇게 하나님이 버렸다고 말을 하는 거예요. 사무엘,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일, 이십삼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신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이런 말을 계속하면서 뭐라 그러냐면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우상에 절하는 죄와 같습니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사람들이 자기 고집이 세서 내 자존심을 지키고 그다음에 내 주관이 뚜렷한 거가 창세기 삼 장 문제라고 이해를 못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하나님이 분명히 규정을 해놨어요. 사무엘 선지자 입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 목소리를 거역하는 게 뭐라고요? 점치는 죄와 같고 그 정도 죄와 같은 거예요. 그리고 완고한 거, 고집 센 거 있잖아요. 말 안 듣는 거 있잖아요. 내가 생각하기엔 이렇게 겉으로는 씩 웃으면서 착한 척 하면서 하고 싶은 건 자기 마음대로 해.
그게 뭐하고 같다고요? 우상에 절하는 죄와 같다고요. 이게 뭔가 이렇게 나 중심으로 꽉 잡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중심으로 자기 문제도 보고 하나님이 알려주신 대로 자기 문제를 보지 않고 나 생각에 내 생각에 나는 이게 잘못된 것 같아. 그렇게 파악을 해서 해결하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그게 뭐라고요? 우상숭배하고 같다고요. 결국 종교 우상숭배를 벗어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 어떻게 됩니까? 사단이 주인 되는 운명 바꾸지를 못하는 겁니다. 그러니 당연히 응답 없고 방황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응답 없으면 당연히 방황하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구약의 예배를 주실 때, 피제사를 주실 때, 그리고 신약의 예배를 시작하게 하실 때 뭘 주셨냐면 우리의 모든 문제 해결될 수 있는 길을 이미 열어놓으셨습니다. 우리의 문제가 정확히 하나님 떠나서 사단에게 잡혀서 죄의 문제라는 거, 저주 문제라는 거 알려주시고 그게 절대 불가능한 거라는 걸 알려주시고 그리스도를 보내서 그거 해결하겠다는 절대 계획을 알리셨어요. 그걸 붙잡는 게 예배예요. 그러면 절대 응답을 받고 현장으로 가는 겁니다. 속죄함을 받고 응답을 받고 현장으로 가는 겁니다. 그게 예배입니다. 그게 구약의 피제사였고 신약의 초대교회가 드렸던 예배입니다. 성도님들 그리고 우리 렘넌트들 와가지고 쉬운 말로 한마디로 정리를 하면 내 문제가 뭔지를 제대로 정의를 해야 돼요. 예배 와가지고. 내 문제, 내 문제는 아, 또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으로 돌아간 거구나. 또 여기에 내가 사로잡혔구나. 내 생각에 사로잡혔구나. 내 불신앙에 또 사로잡혔구나. 또 사단에게 속았구나. 아, 그래서 나는 오늘 또 오직 그리스도가 필요하구나. 오늘 내가 이 예배를 통해서 오직 그리스도를 붙잡아야 되겠구나. 몇 주 전입니까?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가지고 하나님께 가야 될 예물이 있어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게 그리스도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구약에 양 가지고 그 예물 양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서 제사 드렸습니다. 우리가 올 때 다 양 가지고 와야 됩니까? 아니잖아요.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끝내놓으셨잖아요. 그래서 뭐 가지고 와야 됩니까? 그리스도 이름으로 붙잡고 기도하고 그리스도 붙잡고 와야 되는 거예요. 그럼 그리스도를 붙잡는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내 문제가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이라는 거 알고 그거 해결하는 완전한 영원한 답 대신 그리스도를 또 붙잡는 거예요. 그거 붙잡으면 응답 오게 돼 있습니다. 내 마음이 <laughs> 평안함을 얻었다. <laughs> 그 다음에 내 마음이 좀 이렇게 해소가 됐다. 아이고 눈물을 흘렸다면 은혜가 된다. 그게 예배 때 성공한 기준이 아니라니까. 미안하지만 제대로 붙잡고 가야 돼요. 그리스도. 그리스도가 붙잡혀야 돼. 그게 예배 성공 기준이에요. 아니 누워있든 술 먹고 오든 와서 담배를 피든 아니면 이상하게 막 소리를 지르든 영적으로 시달리든 그 사람이 뭘 붙잡아야 되느냐. 그리스도 붙잡고 가야 돼요. 그래야지만 예배 성공한 겁니다.
그래서 오늘 교재를 보겠습니다. 예배의 대상은 사람들이 지금 생명 없는 나무나 돌로 만든 우상을 섬기고 있잖아요. 그리고 세상은 돈, 과학 이런 것들을 숭배하고 있습니다. 형체가 없는 것들. 그런데 우리의 예배의 대상은 우리를 위해서 피 흘려 죽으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예배할 때 어떤 마음 중심이어야 되느냐? 말씀, 하나님의 계명, 말씀을 내가 지키겠다, 말씀 붙들겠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다, 이런 마음 자세로 와야 됩니다. 하나, 그러니까 쉬운 말로 해서 서론에서 봤듯이 하나님이 오늘 성경 본문을 통해서 내 문제가 뭐라고 그러시느냐? 그러면 여기에서 또 그리스도가 어떻게 나에게 다가오느냐? 나는 어떻게 붙잡아야 되겠느냐? 또 기도응답을 어떻게 받아야 되겠느냐? 요걸 붙잡는 거예요. 그게 우매한 자가 제물을 드리는 것보다 낫다. 전도서 오 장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배 때 그래서 하나님을 높이고 기도하고 제일 중요한 말씀 붙들고 그리고 이 복음이 나에게만 그치지 않고 전달될 수 있도록 헌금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기부금 드리는 게 헌금이 아니에요. 빛의 경지의 축복이 이 빛이 증거될 수 있는 그런 발판이 놓여지도록 하나님께 헌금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예배는 어떤 종류가 있냐? 다 같이 모여서 드리는 공예배. 마태복음 십팔 장 십팔 절 이십 절까지 보니까 내 이름으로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나도 그들과 함께 있다 그랬, 함께 있겠다 그랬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에 보니까 백이십 문도가 성도가 한 곳에 모였잖아요. 그때 성령께서 임했습니다. 그걸 잘 기억해야 됩니다. 혼자 있을 때 아유, 하나님 함께 하십니다. 그러나 이때 여러분도 하나님이 살아계시다고 느껴지지 않아요? 말씀을 받고 포럼을 했더니만 아, 너도 그거 은혜 받았냐? 나도 그거 은혜 받았어. 너도 그런 문제 있었어? 나도 이런 문제 있었는데 이렇게 하나님 응답 주셨어. 그때 아, 성도가 교통하고 서로 교제하고 이런 말이 성령으로 이렇게 교통하고, 교통하고 교제하고 이런 말이 안 깨달아지던가요? 나 혼자 아, 하나님의 말씀일까 아닐까 그렇게 뭔가 이렇게 혼란스럽다가 와서 예배드리다가 말씀을 들었는데 주의 종을 통해서 설교자를 통해서 아, 그렇지, 내가 안 그래도 저걸 답을 하고 생각을 했는데 하나님이 저렇게 또 나한테 답을 주시네. 그런 거 안 느껴지던가요? 그게 예배예요. 그래서 그거 확신되면 어떻게 됩니까? 아, 하나님 살아계셔서 나를 알고 계시고 나에게 답을 주시는구나. 그게 확인되잖아요. 그게 공동체 예배입니다. 그게 공예배입니다. 쉽게 말을 하면. 그 사람들이 나 혼자 예배 드릴 수 있고 막 그렇다 그러는데 아마 그렇죠. <laughs> 그렇다고 생각하면 교회 다 사라져 버려도 괜찮지. 안 그렇습니까?
그리고 기타 예배, 막 가정 예배, 구역 예배, 기관 예배, 새벽 예배 이런 것들은 계속 드리는 생활의 예배 드리고요. 예배를 잘 드리기 위해서 시간 뭐 빨리 와라, 태도 뭐 바르게 해야 된다, 그 다음에 앞에 앉아라, 그 다음에 뭐 정성껏 드리라 그랬는데 마음과 뜻을 다 예배 드리라 그랬는데, 아 이건 당연한 거 아닙니까? 내가 제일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러 가. 내가 가장 좋아하는 사람이면 또 나중에 이렇게 너무 편해가지고 또 아무렇게 나가지. <laughs> 그런데 그런 사람 만나러 가더라도 내가 좀 꾸미고 나가잖아요. 내 내추럴한 모습으로 만나진 않죠. 뭐 부부간에도 그러는데 실제로 우리가 아주 높은 분을 만난다고 할 때, 대통령을 만난다고 할 때 그 대통령을 만난 건데 그냥 갑니까? 그렇지 않죠. 이거는 아주 기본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기본 없이 살면 안 돼요. 음, 그런 거예요. 너무 막 힘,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안 지켜질 동, 이게 안 지켜진다 그러면 너무 내가 지금 힘 빠져 있는 상태인 거잖아요. 반대로 봐야 돼요. 예배가 쉽게 말하면 편안하게 안 드려지고 막 이렇게 막 헐레벌떡 들어와서 이렇게 앉아 있으면 말씀도 잘 안 들어올 거 아니에요. 그만큼 내 영적인 상태나 마음의 상태, 생활 상태가 이렇게 많이 무너지는 힘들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빨리 회복해야 됩니다. 예배 잘 드릴 수 있도록. 말씀 맺겠습니다. 예배 하나로 모든 거 끝나야 정상입니다. 정상적인 신앙생활하고 있게 됩니다. 왜냐하면 모든 문제 해결자 그리스도를 나의 것으로 붙잡는 시간이 예배잖아요. 그래서 예배 하나로 만족되고 평안 얻고 치유받고 힘 얻고 행복하게 됩니다. 예배로 다 끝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예배로 그렇게 끝났습니다. 늘 예배에게 심부름하고 이제 교회에서 심부름하다 보니까 제일 내가 놓쳐버린 게 예배였더라고요. 그런데 하나님이 예배 놓치니까 내 삶을 완전히 뭐라 그럴까 짓눌려버리더라고요. 그런데 예배 하나 이렇게 제대로 회복했는데 만족되게 하시고 평안 넘치게 하시고 힘 얻게 하시고 치유되게 하시고 행복감 느끼게 하시고, 와, 이루 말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런데 예배 잘 드려서 그런 줄 알았더만 그게 아니더라고요. 모든 문제 해결자 되신 그리스도께서 내게 역사하신 거더라고요. 예배를 통해서. 아니, 뭐, 뭐, 예, 모든 문제 해결자 되신 그리스도 내가 알고 있죠. 믿고 있죠. 그런데 그게 실제로 내 삶에 역사하는 것을 체험하고 확인할 수 있도록 무슨 프로그램을 만들어 놨냐? 예배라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 예배를 어, 우리가 이십사 시 누릴 수 있으면 우리 모든 문제 다 해결받을 수 있을 것 아니에요. 그래서 삼 집중 이십사로 계속 이 그리스도를 계속 누리세요. 아침에는 그리스도로 힘을 얻고, 아침, 낮에는 또 이 그리스도께서 역사하시는 것을 확인하고, 밤에는 또 그리스도로 답을 내고 자고. 이 예배를 내 삶 속에서 계속 누릴 수 있으면 완전 성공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삼 집중 이십사로 예배를 계속 누려가라. 그게 예배하는 생활이다.
단순히 우리가 예배를 잘 드려야 된다, 안 해야 된다 그런 말이 아닙니다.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모든 문제 해결받을 수 있습니다. 혹시 어려움에 계신 분들에게 제가 권면 드릴 수 있는 건 이겁니다. 예배 계속 성공해봐라. 예배 때 그리스도만 붙잡아봐라. 어떤 기적이 일어나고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예배 하나로 모든 것 끝나고 예배를 통해 자기 문제가 성경에서 말하는 거, 하나님이 말하시는 걸로 발견되고 오직 그리스도로 발견되는 축복 있게 되시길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배 하나로 모든 것 끝나는 응답 누리게 하옵소서. 그리스도가 우리의 모든 문제 해결자 되시니 이 그리스도가 나의 것으로 적용되고 누려지고 나의 모든 답이 되는 것으로 확인되는 예배에 승리케 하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성령님의 역사 인도하심이 예배하는 생활 이십사 예배로 응답받는 생활 언약 붙잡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응답 누리길 소원하는 우리 다음교회 모든 성도들 위해, 특히 우리 렘넌트들 위해, 그리고 베트남에 이제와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